자, 봅시다. 얘, 얘 일단 군을 좀 쪼갤까요?
네.
어떻게 몇 개? 처음에 이렇게 두 개.
두 개.
그 다음에 세 개.
세 개.
그 다음에 네 개.
네 개.
두 개, 세 개, 네 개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개 나오나요? 그러면
네.
네.
예. 자, 이렇게 갔어요.
네.
그래서 백항 찾게요, 백항.
네.
자, 일단 각 군이 지금 어떤 규칙인 거야? 일, 일, 이게 일씩 커지고 있어요?
아니, 아니.
여기 이 커졌는데?
곱이 같아요. 곱이 같아요, 곱이.
어, 그렇지.
그러네.
그렇지. 이거 어린애들이 이게 좀 쉬워.
음.
곱이 얼마예요, 얘네? 곱하면.
이.
여기 이 군은 곱하면 다 얼마예요?
아.
사 나오지? 이거 곱해봐. 다 뭐 나와?
네.
팔 나와요. 이 다음에 다 곱하면 뭐 나오겠어?
십육.
십육 나오죠. 그치? 어. 그래서 곱이, 자, 그 군에 있는 순서쌍들의 곱이 결과가 항상 똑같아져. 얘는 일 군은 곱이 이가 나오고, 얘는 이 순서쌍의 곱이 사가 나오고요. 삼 군은 순서쌍의 곱이 팔이 나오고요. 그쵸? 사 군은 순서쌍의 곱이 십육이 나오잖아. 응. 그러면 n군은 어떻게 생겼을까? 일단 각 군의 시작은 항상 일로 시작하잖아, 여기가. 그리고 자, 일, 이의 제곱이잖아. 일, 이의 세제곱이잖아.
음.
여기 일, 이의 네 제곱이지? 그러니까 얘는 일, 이의 n제곱으로 시작할 거라는 거지. 그러면서 이제 이 왼쪽의 순서쌍, 순서쌍의 왼쪽이 이 배씩 되죠. 두 배씩 되는 거잖아. 그럼 얘가 이가 되면 여기가 이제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거지.
음.
알겠지? 뭔가 규칙이 뭔지 알겠지? 이의 제곱이 되면 그 다음에 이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될 거고. 그 규칙으로 이 왼쪽은 두 배씩 커지고 오른쪽은 이분의 일 배씩 지금 줄어들고 있고. 그래서 마지막 항이 여기가 이의 n제곱 콤마 일로 끝이 나겠지. n군이. n군이. 자, 그럼 이제 군은 알아냈어. n군은 정확히 분석이 됐어. 백항을 찾아야지. 백항이 몇 군에 몇 번째 항인지 알아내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이거 이제 늘 하던 거자. 근데 첫째 항이 한 개가 아니야. 얘는 몇 개야?
두 개.
두 개야. 자, 첫째 항이 두 개. 둘째 항이 몇 개?
세 개.
세 개. 셋째 항은 네 개.
네.
그럼 이 규칙으로 가면 n군은 항이 몇 개겠어?
N 플러스 일.
어, 하나 더 많잖아. n 플러스 일 개야. 그 값이 백 근처에 와야 된다고. 백 근처에 와야 된다고.
음.
네.
그렇지? 자, 그럼 이거 등차수열인 거 알지? 등차수열? 그럼 이분의, 자, 이부터 n 플러스 일까지는 항이 n개야. 지금 다 해서 n개 더한 거야. 첫째 항 더하기 끝항 생각하면 되잖아? 자, 얘가 n 플러스 삼이 되는 거야. 자, 백.
근처에 오자고. 그러면 n에 얼마 들어가야 이게 백 근처에 오겠어 지금?
십삼.
십삼? n에 십삼 들어가면은 좀
십이.
넘을 것 같은데?
커지지 않아? 십삼하고 십육이 돼버리는데?
십이 같은데. 아니야, 십일.
팔이잖아, 그치?
십이요.
그럼 백사가 돼버리잖아.
아, 네. 네.
그치?
십일, 십이.
그치? 십삼에서 백사, 백하고 별로 차이 안 나. 그러면 너무 줄이지 말고 하나만 줄여보는 거야. 어. 그러면 십삼이 될 것 같아, 안 될 것 같아 하지 말고 계산을 해보는 거야, 일단. 잠깐만, n에 십삼 넣었더니 지금 백을 넘어갔잖아?
네.
그럼 십이로 가자고요. 우리 n에다가 십이를 대입해보자고. 그럼 이분의 십이 곱하기 십오.
음, 구십?
구십. 자, 이 구십이 말하는 게 뭐야, 지금? 자, 제 몇 군까지?
십이.
십이.
그렇지. 십이 군까지의 항의 개수의 합이. 그러니까 일 군부터 십이 군까지 싹 다 더하면 항이 몇 개가 더해지더라?
구십.
구십 개. 그렇다면 백 번째 항은 제 몇 군에서 나와야 돼?
십삼.
그렇지.
삼,
백 번째 항이 일단 제 십삼 군에서 등장을 하겠네.
삼,
그럼 우리가 제 십삼 군의 형태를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. 제 십삼 군의. 안 그래?
네.
그래서 여기 이제 십삼, n에 십삼이 들어간 형태로 시작을 하겠지? 그래서 요 첫 번째 시작하는 애가 A의 구십일 번째 항이 되는 거잖아. 왜냐면 십이 군까지는 항이 구십 개였으니까. 그럼 십삼 군의 첫 번째 항이 구십일 번째 항이에요. 그럼 구십일 번째, 구십이 번째, 구십삼 번째 하고 가다 보면 백 번째 아이가 나올 건데 여기 여기 어디 이렇게 백 번째 아이가 있다고 하자.
백.
백 번째 아이가 이렇게. 얘는 십삼 군 입장에서 봤을 때는 몇 번째 오는 애야 이게?
열 번째.
열 번째.
그렇지, 열 번째. 구십일 번부터 시작하니까.
아, 열 번째.
그치? 그러니까 얘는 제십삼 군의 열 번째 항이 되는 거라고.
이어서.
열 번째 항. 그러면 봐봐, 여기 일, 이, 이의 제곱.
공비.
그렇지? 그럼 열 번째 항은 어떻게 생겼겠어?
이의 구제곱.
이의. 그렇지. 구 제곱, 컴마. 그리고 얘가 제십삼 군이니까 얘네들의 곱이 이의 십삼 제곱이 돼야 되는 거잖아. 이렇게 곱해서 이의 십삼 제곱이 나오게 여기를 체크하는 거지, 니들이.
이의 네 제곱.
그렇지. 이의 네 제곱.
아.
됐어요? 이렇게 얻어집니다. 오케이.
오케이.